이거 누가 이거 누가 운전하는 거야?
이거?
어?
기차 기관장 아저씨가.
왜?
저희는 지금 파리에 와 있고, 저희라는 거는 아이도 같이 파리에 와 있고, 어, 아이 아빠가 공연을 해요. 그래서 아이랑 같이 공연 보러 파리에 상경을 했습니다. 어, 콧바람 쐬서 너무 좋고요. 아마 공원에 가거나, 파리는 공원이 예쁘잖아요. 그래서 공원에 가거나 놀이터에 가거나 할 것 같은데, 날씨가 파리 하면 비죠. 그래서 역시나 비가 왔고 오늘 날씨가 되게 흐려요. 춥고. 근데 또 남부에서 완, 아, 남부에서 온 저란 여자는 또 혼자 약간 정신 나간 사람처럼 칠보 바지를 입고 와가지고 오늘 어떻게 서바이브 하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일상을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집 되게 특이해요. 약간 스튜디오를 개조해서 만든 것 같은? 안녕! <laughs> 그런 부인은 어디서 배운 거야? 왜 그래, 왜 그래? 응. 무슨 일이야? 제가 항상 다른 도시를 돌아다닐 때 머물던 친구의 집? 아, 친구의 집은 하나같이 특징이 있어요. 그건 바로 집에 티슈가 없다는 거예요. 티슈도 없고 키친타올도 없고.
무거워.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그래서 대신, 그거 대신에 무엇을 쓰느냐? 바로 스펀지를 씁니다. 근데 저는 되게 친환경적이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티슈나 행주보다도 스펀지를 쓰면 금방 닦이고, 우선 어떤 식으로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왜, 왜? 왜? 왜?
이렇게 스펀지가 있으면 보통 이렇게 해서 싹 닦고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이런 집들은 이제 이런 스펀지를 쓸 때 이 친구네 집에서 한 사 년 전인가 처음 프랑스 왔을 때 잤는데, 그때는 남의 집에서 자는 게 너무 어색해가지고 또 한국인이니까 또 세상 예의를 갖춰서 눈치 보면서 막 예의라는 이름으로 눈치를 보면서 지냈었는데, 어느덧 저도 엄마가 되고 프랑스에서 남의 집에서 자는 거? 친구 집에서 자는 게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 이번에 이 친구네 집에서 지낼 땐 되게 편했어요. 그냥 뭐가 없어도 막 하나하나 다 물어보지 않고 그냥 알아서 막 컵도 찾고 필요한 거 얻어가지고 지내고 조금 더 내 공간인 것처럼 예전에 저였다면 약간 너무 과도하게 편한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편하게 지냈더니 오히려 이 친구도 조금 저를 편하게 대해주고 좀 재밌었어요, 그런 게. 음. 남의 집에서 지내면은 뭐 몇, 사실 일, 거의 일주일이니까 긴 거죠. 근데 지내면은 불편한 것도 있고 이 집의 규칙을 따라야 되니까 때로는 좀 많이 스트레스풀 하거든요. 근데 음, 또 좋은 점은 이 사람이 사는 거를 좀 구경할 수도 있고 어떻게 알뜰살뜰하게 사는지 좀 볼 수 있고 그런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유진이 입술이 웃고 있어. 유진아, 여기 봐봐. 오늘 크림 파스타 해볼 거고 이렇게 오늘 재료는 이거랑 우유입니다. 산에 사는 소의 우유예요. 그리고 이건 약간 도전인데 한번 오틀리를 넣어볼 생각이에요. 아마 좀 심심하겠죠? 그럴 때 이제 치즈를 넣어줄 생각입니다. 살짝만 넣어볼게요. 그리고 한번 사본 치즈인데 이거는 명이 치즈? 명이가 이렇게 박혀있는데 보이시나요? 먹어볼게요.
음, 그냥 고다치즈의 명이? 명이가 맛이 좀 나나? 모르겠다. 한번 그냥 넣어볼게요. 이런 실험으로 만들어진 요리가 될 예정입니다. 이제 버무려주고, 크림이라 하지만 사실은 우유가 들어있는 스파게티입니다. 아, 정말 전쟁 같은 주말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파리는 계속 비가 오고 바람이 많이 불어요. 어제는 하루 종일 영상 단 한... 아, 유준아, 이렇게 하면 망가져.
왜?
좀 가만히 있어봐.
여기 떠나고 싶어.
어, 알았어. 근데 그 위에다 그렇게 놓으면 안 돼?
왜?
어제는 유준이가 아침부터 좀 피곤했는지 계속 걷지 못하겠다고 그러고 안아달라 그래서 파리 시내를 계속 안고 다녔어요. 근데 다른 날과 다르게 어제는 유준이를 위한 날이었다고 제가 생각을 해서 그런지 안는 게 되게 힘들었지만 유준이를 꼭 껴안고 이렇게 오랫동안 있을 수 있어서 좀 좋았고, 그리고 유준이랑 걷게 됐을 때도 손을 잡고 걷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어. 맞다. 어.
근데 그 후유증은 제가 오늘 죽겠다는 거.
우유 더 줘.
알았어.
엄마 우유 더 줘. 누리가 더 줄게, 알았어? 누리가 더 줄게.
알았어.
엄마가, 엄마, 엄마 우유 먹을래?
아니, 엄만 괜찮아.
왜?
엄마는 이미 먹을 만큼 따랐어. 이제 일요일인데 정말 대도시가 좋은 점은 일요일날 마트가 환하게 한다는 점이에요. 마르세유는 정말 일요일이면 조금 먹을 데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막 비오샵 이런 데는 유기농 매장 같은 데는 한 시까지 딱 점심까지밖에 안 해서 유기농 매장에서 살 거는 빨리 가서 사. 지금 비가 오긴 하는데 유기농 매장에 가서 한 시 전에, 지금 열 시니까 한 시 전에 좀 사고, 여기 집에서 숙소 내준 친구를 위해서 조금 요리를 했습니다. 이제 그만.
저, 왜?
아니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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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여기.
그러면 준비하고 만나요. 저는 커피 마시고 유준이는 우유. 짠.
자, 그, 그 간지 좀 불어.
아, 좀 간지러워? 좀 이따 만나요.
Les doigts, hein. N'a pas la même vision.
멍멍 먹고 싶어.
봉봉 또 먹고 싶어? 뭐라고?
그랬어.
왜 삐졌어?
내일 피직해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제 갈까?
응.
그러기엔 좀 힘이 들어?
가까이 가야지, 가까이. 더 가까이 가야 돼. 더 가까이 가야 돼. 그 정도는
얘 되게 예쁘다? 얘 어떻게 만났는지 얘기 들었어? 그냥 밴에 살 때 밴으로 들어왔대. 저는 내일 이제 저녁 거의 밤 기차로 마르세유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어, 내일 하루 이제 마지막 파리에서 아이랑 시간을 보낼 건데 오늘까지 일을 좀 충분히 해놓고 내일 놀아야 돼서 오늘 좀 일을 빡세게 저녁에 할 생각입니다. 네. 화이팅! 이 집은 약간 이 친구가 삼십 년 전에 이 집을 사서 이제 살게 됐는데 예전엔 이렇지 않은데 최근에는 완전 스튜디오로 변해서 이제 일도 하고 잠도 자는 곳이 됐습니다. 재밌는 점을 하나 발견했는데 프랑스에 살면서 제가 더 느끼는 부분은 제가 막 엄청 예민한 스타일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약간 예민한 사람들이랑 잘 맞는다 그래야 되나? 저는 예민할수록, 사람이 예민할수록, 그리고 약간 좀 피키할수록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게 막 피곤하긴 한데 조금 명확해서 그런지 오히려 좀 같이 지낼 때 저도 좀 더 명확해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서 좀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 친구도 친구라고 하기에는 이제 벌써 스물다섯 살짜리 아들이 있는 친구긴 한데, 나이 많은 친구긴 한데, 이 큰 집을 이제 혼자 지내면서 청소도 뚝딱뚝딱하고 좀 이렇게 빠릿빠릿하고, 근데 그만큼 좀 예민한 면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참 마음에 들어요. 그냥 그렇다고요.
음, 음,
유준아, 제발 앉아서 먹어. 너 이상한, 이상한 털 같은 게 너 입에 있었어, 지금.
아,
꼭꼭 씹어 먹어?
이건
아,
사람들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기 사람들
아, 아이, 졸려.
사람 사람 음, 아빠 아빠 엄마 엄마 두 개, 유준이 두 개, 아빠 두 개.